저는 부산 해운대 근처에서 살고 있는 김영숙이라고 합니다. 올해 육십삼 세죠. 지금은 문화센터에서 미술을 가르치고 있어요. 제 이야기는 조금 특별한데요. 혼자 살아가던 저에게 칠십일 세의 한 남성이 나타나면서 시작됐습니다. 그분 때문에 저는 잊고 있던 감정들을 다시 느끼게 됐죠. 설렘도 두려움도 말이에요. 혼자 사는 게 편하다고 생각하던 제가 다시 누군가와 함께할 수 있을까 고민했던 이야기. 그리고 결국 제가 내린 선택에 대해 솔직하게 들려드릴게요. 저와 비슷한 나이대의 분들이라면 공감하실 만한 이야기일 거예요. 저는 젊은 시절 예술고등학교를 다녔어요. 그림이 좋아서 화가가 되고 싶었거든요. 하지만 스물세 살에 결혼을 하면서 붓을 내려놓았습니다. 남편은 사업을 했는데 처음엔 잘 됐어요. 아들 하나, 딸 하나 낳고 평범하게 살았죠. 그런데 아이들이 중학생쯤 될 때 남편 사업이 망했습니다. 빚만 잔뜩 남기고 말이에요. 설상가상으로 남편이 다른 여자를 만나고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아이들 앞에서 싸우기 싫어서 참고 참다가 결국 이혼했습니다. 그때 제 나이가 마흔여덟 살이었어요. 홀로 두 아이를 키우느라 정신없이 살았죠. 낮엔 마트에서 계산원으로 일하고 밤엔 아이들 숙제를 봐주고 그림 따윈 생각할 겨를도 없었어요. 아이들이 다 커서 독립한 후에야 다시 붓을 잡았습니다. 혼자 그림을 그리다가 문화센터에서 강사 자리가 생겨서 지원했어요. 벌써 오 년째 미술을 가르치고 있네요. 수강생들은 주로 저와 비슷한 나이대의 분들이에요. 선생님, 기품이 있으시네요. 차분하고 소탈하세요. 이런 말씀들을 해주시죠. 저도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려고 노력했어요. 아들은 결혼해서 싱가포르에 살고 딸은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가끔 안부 전화는 오지만 자주 만나진 못해요. 혼자 사는 게 외롭긴 하지만 편하더라고요. 아무도 신경 쓸 필요 없이 제가 하고 싶은 대로 살 수 있으니까요. 사랑? 그런 건 이제 제 인생에 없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인생이 참 묘하죠. 예상치 못한 순간에 예상치 못한 일들이 일어나니까 말이에요. 이번 학기 수업 잘 부탁드려요, 선생님. 백화점 문화센터 담당자가 인사를 건넸어요. 새 학기가 시작되는 첫날이었죠. 저는 늘 그랬듯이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제가 더 잘 부탁드릴게요. 그날 수강생들이 하나둘 들어오는데 유난히 시선이 가는 분이 계셨어요. 나이는 저보다 많아 보이는데 옷차림이 말끔했거든요. 회색 정장 재킷에 깔끔한 슬랙스, 구두까지 반짝반짝 당겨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유호민이라고 합니다. 목소리가 차분하면서도 품격이 느껴졌어요.
다른 수강생들과는 뭔가 다른 분위기였죠. 수업을 시작하면서 간단한 소개 시간을 가졌어요. 대부분 취미로 그림을 배우고 싶어서 왔어요. 이런 말씀들을 하시는데 호민 씨는 달랐어요. 건축 설계를 오래 했는데 은퇴하고 나니 뭔가 아쉬워서요. 선과 형태는 익숙하지만 색채에 대해선 잘 몰라서 배우고 싶습니다. 건축가셨구나. 그래서 그런 품위가 느껴지는 거였어요. 첫 수업에서 정물화를 그렸는데 민호 씨가 질문을 하더라고요. 선생님, 이 색을 조금 더 어둡게 쓰면 깊이가 생기나요? 어머, 금방 감을 잡으시네요. 맞아요. 명암 대비를 주면 입체감이 살아나죠. 다른 분들은 붓 잡는 것부터 어색해 하시는데 호민 씨는 달랐어요. 손놀림이 자연스럽고 관찰력도 뛰어났죠. 수업이 끝나고 정리를 하는데 호민 씨가 다가왔어요. 오늘 정말 재미있었습니다. 오랜만에 뭔가 배운다는 기분이었어요. 다음 주에 뵐게요 하고 인사를 나누는데 왜인지 마음 한구석이 따뜻해지더라고요. 그 후 수업 때마다 민호 씨는 항상 앞자리에 앉았어요. 제 설명을 놓치지 않으려고 집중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죠. 이 부분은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요? 색 조합이 이상하지 않나요? 질문도 적극적으로 하고 다른 수강생들이 어려워할 때 도와주기도 했어요. 점점 눈에 띄는 존재가 됐죠. 어느 날 수업이 끝나고 호민 씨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어요. 선생님, 죄송한데 혹시 시간 되시면 커피라도 한 잔 하실 수 있을까요? 그림에 대해 더 자세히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서요. 순간 당황스러웠어요. 수강생과 개인적인 만남을 갖는 건 처음이었거든요. 하지만 거절할 이유도 없었죠. 좋아요. 근처 카페로 가실까요? 그렇게 우리의 첫 번째 개인적인 만남이 시작됐습니다. 카페에 앉아서 이야기를 나누는데 생각보다 편했어요. 호민 씨가 먼저 자신 이야기를 꺼냈거든요. 저도 혼자 지낸 지 꽤 오래됐습니다. 부인을 몇 년 전에 병으로 떠나보냈어요. 아, 그러셨구나요. 많이 힘드셨겠어요. 처음엔 정말 막막했죠. 사십 년을 함께 살았는데 갑자기 혼자가 되니까요. 그래서 뭔가 새로운 걸 배워보고 싶어서 미술 수업을 신청했어요. 저도 제 이야기를 들려줬습니다. 이혼한 것, 혼자 아이들 키운 것, 지금은 문화센터에서 가르치며 살고 있다는 것들을요. 힘드셨을 텐데 잘 이겨내셨네요. 대단하세요. 대단하긴요. 그냥 하루하루 버텨낸 거죠. 대화를 나누다 보니 공통점이 많았어요. 둘 다 자녀들과 떨어져 살고 혼자 지내는 것에 익숙해져 있고 그림에 관심이 많다는 것까지요. 그 후로 종종 만나게 됐어요. 처음엔 그림 이야기만 했는데 점점 개인적인 얘기들을 나누게 됐죠.
호민 씨는 부산 근교에 빌라를 갖고 있다고 했어요. 건축가답게 인테리어도 세련되게 꾸며놨더라고요. 집에서 그림 그리기 좋게 만들어 놨어요. 한번 와서 같이 그려볼까요? 처음 호민 씨 집에 갔을 때 정말 놀랐어요. 넓은 거실 한쪽 벽면이 통유리창이라 자연광이 잘 들어왔거든요. 이젤과 화구들도 제대로 갖춰져 있었고요. 와, 정말 멋지네요. 여기서 그림 그리면 기분이 좋겠어요. 혼자 있을 때 심심하면 여기서 그림을 그려요. 선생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연습하면서요. 그날 처음으로 둘이서 그림을 그렸어요. 창밖 풍경을 보며 수채화를 그리는데 마음이 평온해지더라고요. 오랜만에 느끼는 편안함이었죠. 와인 한 잔 하실래요? 그림 그릴 때 마시면 기분이 좋더라고요. 저는 술을 잘 못하는데 그날은 왜인지 거절하기가 어려웠어요. 와인잔을 기울이며 그림을 그리니 정말 운치가 있었거든요. 영숙 씨는 정말 그림을 잘 그리세요. 보는 눈도 다르고요. 과찬이에요. 전 그냥 좋아서 하는 거예요. 좋아하는 일을 업으로 삼고 사는 게 쉽지 않은데 멋져요. 그렇게 칭찬을 들으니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오랜만에 여자로서 인정받는 기분이었어요. 집에 돌아가는 길에 마음이 두근거렸어요. 내가 이 나이에 이런 감정을 느끼다니. 거울을 보며 혼자 웃음이 나왔죠. 그때는 몰랐어요. 이 설렘이 나중에 큰 고민거리가 될 줄은 말이에요. 호민 씨와 만난 지 한 달쯤 지났을 때부터 뭔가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정중하고 신사적이었는데 점점 적극적으로 돌변하더라고요. 영숙 씨, 다른 남자 수강생과 오래 얘기하시는 걸 보니 질투가 나네요. 수업 시간에 다른 수강생의 질문에 답해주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농담조였지만 진짜 질투하는 것 같았어요. 호민 씨, 전 모든 수강생들에게 똑같이 가르치는 거예요. 알죠. 그런데 기분이 그래요. 이상했어요. 저희가 연인 사이도 아닌데 왜 질투를 하는 걸까요? 더 당황스러운 건 신체 접촉이었어요. 처음엔 그림을 가르쳐 줄 때 자연스럽게 손이 닿는 정도였는데 점점 노골적으로 스킨십을 시도하더라고요. 호민 씨 집에서 그림을 그리던 어느 날이었어요. 제가 붓을 들고 색을 칠하고 있는데 갑자기 뒤에서 팔로 감싸 안으면서 가슴을 세게 만지더라고요. 선생님, 이렇게 가까이 있으니 좋네요.
호민 씨, 갑자기 이러시면 당황스러워요. 몸을 빼려고 했는데 꽉 잡고 놓아주지 않더라고요. 심장이 쿵쿵거렸어요. 설렘보다는 당황스러움이 더 컸죠. 하지만 저도 너무 오랜만이라 싫지는 않았어요. 결국 그 자리에서 호민 씨와 관계를 갖게 되었어요. 미안해요. 그런데 영숙 씨 옆에 있으면 마음이 편해져요. 문제는 칠십일 세라고 하기엔 너무 왕성한 에너지를 보이는 거예요. 나이에 비해 성욕도 너무나 심하게 강한 것 같았고요. 한 번 관계할 때 최소한 두 번은 기본이었어요. 가장 당황스러웠던 건 야외 스케치를 나갔을 때였어요. 해운대 근처 해안길에서 풍경을 그리고 있었는데 사람들이 지나다니는 길이었거든요. 영숙 씨, 바다가 정말 예쁘네요. 같이 있으니 더 좋고요. 그러더니 갑자기 제 가슴을 아무렇지 않게 만지려고 하는 거예요. 주변에 산책하는 사람들이 그대로 보고 있는데 말이에요. 호민 씨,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 사람들이 봐요. 급하게 몸을 뿌리쳤는데 호민 씨 눈에는 아쉬움이 가득했어요. 마치 더 많은 걸 바라는 듯한 시선이었죠. 괜찮잖아요. 우리가 뭘 잘못한 건 아니잖아요. 그래도 이런 데서는. 그날 집에 돌아와서 거울을 봤어요. 내 얼굴이 빨갛게 달아올라 있더라고요. 부끄러움과 당황스러움이 섞인 감정이었어요. 한편으론 이상했어요. 오랫동안 잊고 있던 여자로서의 감정이 다시 살아나는 것 같았거든요. 누군가 저를 원한다는 기분, 필요로 한다는 느낌. 나쁘지만은 않았어요. 하지만 동시에 두려웠어요. 호민 씨의 집착이 점점 강해지는 게 느껴졌거든요. 이 관계가 어디로 가게 될지 예측할 수 없었죠. 밤마다 잠이 안 왔어요. 이 관계를 계속해도 될까? 아니면 정리해야 할까? 고민이 깊어졌습니다. 며칠 밤을 뜬 눈으로 새우고 나니 마음이 정해졌어요. 이 관계를 정리해야겠다고 말이죠. 호민 씨는 분명 좋은 분이에요. 경제적으로 여유롭고 교양도 있고 저에게 관심도 많이 가져주셨죠. 하지만 그의 집착과 성급함을 감당할 자신이 없었어요. 결정적이었던 건 지난주 일이었어요. 문화센터 수업이 끝나고 집에 가려는데 호민 씨가 뒤에서 따라오더라고요. 영숙 씨, 제 집에서 저녁 같이 드실래요? 와인도 있고 좋은 음악도 틀어놓고요. 오늘은 좀 피곤해서요. 다음에요. 피곤하면 제가 마사지도 해드릴게요. 그런 제안을 하는 눈빛이 너무 강렬했어요. 칠십일 세라고는 믿기 어려울 정도로 성적 욕망이 가득한 시선이었죠. 호민 씨, 전 아직 준비가 안 됐어요. 매번 왜 준비가 필요하죠? 우리 나이에 시간이 많지 않잖아요. 그 말이 마음에 걸렸어요. 사실 호민 씨 말이 틀린 건 아니었거든요.
우리 나이에 새로운 사랑을 시작하기엔 시간이 많지 않죠. 하지만 저는 확신이 서지 않았어요. 이런 게 정말 사랑일까 아니면 그냥 외로움일까? 자꾸 의문이 들었거든요. 딸에게 전화해서 상의해볼까도 생각했지만 창피해서 어떻게 말해야 할지 몰랐어요. 엄마가 칠십일 세 남자분과 만나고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니? 이럴 순 없잖아요. 결국 혼자 결정해야 했어요. 밤새 고민하고 고민한 끝에 내린 결론은 이거였어요. 호민 씨는 좋은 분이지만 저와는 맞지 않는다. 다음 날 호민 씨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호민 씨, 오늘 시간 되시면 잠깐 만날까요? 할 말이 있어서요. 좋죠. 태우러 갈 테니까 제 집으로 오실 거죠? 아니요. 카페에서 만나요. 카페에서 마주 앉아 이야기를 꺼내는 게 쉽지 않았어요. 호민 씨는 제 표정을 보고 눈치를 채신 것 같았어요. 무슨 일 있나요? 표정이 좋지 않네요. 호민 씨, 죄송한데 저희 만남을 좀 정리했으면 해요. 순간 호민 씨 얼굴이 굳어졌어요. 왜요? 제가 뭘 잘못했나요? 잘못한 건 아니에요. 다만 저는 아직 새로운 관계를 시작할 준비가 안 된 것 같아요. 시간을 더 드릴게요. 급하게 하지 않을게요. 그런 게 아니라 호민 씨는 정말 좋은 분이에요. 하지만 저와는 다른 걸 원하시는 것 같아요. 길고 어려운 대화였지만 결국 정리했어요. 호민 씨도 억지로 잡지는 않으셨어요. 아쉬워하시긴 했지만 제 결정을 존중해 주셨죠. 집에 돌아와서 홀가분하면서도 씁쓸했어요. 짧지만 강렬했던 설렘이 끝난 거니까요. 호민 씨와 헤어진 지 한 달이 지났어요. 처음 며칠은 허전했지만 금세 일상으로 돌아왔어요. 문화센터 수업은 계속하고 있어요. 호민 씨는 더 이상 오지 않지만 새로운 수강생들이 들어왔죠. 이번엔 육십 대 초반의 여성분들이 많아요. 다들 밝고 유쾌하셔서 수업 분위기가 좋아요. 선생님, 개인전은 언제 여실 거예요? 한 수강생이 물어봤어요. 사실 개인전을 준비하고 있어요. 지금까지 그린 작품들을 모아서 작은 전시라도 해보고 싶거든요. 내년 봄쯤 생각하고 있어요. 작품을 좀 더 준비해야 해서요. 와, 기대된다. 우리도 구경 가야지. 수강생들의 응원이 힘이 돼요. 이런 게 진짜 행복이 아닐까 싶어요. 요즘 저는 확실히 알았어요. 사랑도 좋고 누군가와 함께하는 것도 나쁘지 않지만 그것보다 중요한 건 제 마음의 평안이라는 걸요.
호민 씨와의 짧은 만남을 통해 깨달은 게 있어요. 나이가 들어서도 사랑할 수 있고 설렐 수 있다는 것. 여전히 여자로서 매력적일 수 있다는 것. 이런 걸 느낄 수 있어서 감사했어요. 하지만 동시에 이것도 알았어요. 상대방이 아무리 좋은 사람이라도 저를 불편하게 만든다면 과감히 거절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 내 기준에 맞지 않으면 단호하게 선을 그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것. 요즘 딸이 가끔 전화해요. 엄마, 요즘 목소리가 밝아졌어요. 무슨 좋은 일 있어요? 그냥 그림 그리는 게 재미있어서 그런가 봐. 딸에게 호민 씨 이야기는 하지 않았어요. 굳이 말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제가 스스로 잘 해결했으니까요. 지금 제 삶은 단순해요. 낮엔 수강생들과 그림을 그리고 저녁엔 혼자 작품 활동을 해요. 주말엔 전시회나 미술관에 가서 다른 작가들의 작품을 봐요. 외롭지 않냐고요? 가끔은 외로워요. 하지만 그 외로움도 제가 선택한 거예요. 누군가와 함께하는 행복보다 혼자만의 평안을 택한 거죠. 육십삼 세에 깨달은 인생의 진리가 있다면 이거예요. 내 삶의 주인은 바로 나라는 것. 다른 사람이 뭐라고 하든 사회가 뭘 기대하든 결국 내가 행복해야 한다는 것. 늦은 나이에 찾아온 사랑도 분명 아름다워요. 하지만 그 사랑이 나를 힘들게 한다면, 내 평온을 깨뜨린다면 과감히 놓을 수 있어야 해요. 그게 진정한 어른의 사랑이 아닐까 싶어요. 상대를 존중하되 나 자신도 소중히 여기는 것. 함께할 때 더 행복하다면 함께하고 혼자일 때 더 편안하다면 혼자 사는 것. 지금의 저는 만족해요. 그림을 그리고 가르치고 새로운 작품을 준비하는 삶. 이게 제가 원했던 삶이에요. 여러분도 어떤 나이든 상관없이 자신만의 행복을 찾으시길 바라요. 다른 사람의 기준에 맞추려 하지 말고 자신이 진짜 원하는 게 뭔지 솔직하게 마주해 보세요. 그게 바로 내 삶의 주인이 되는 첫 번째 단계니까요.